우리 건축 허가를 만약에 받았다 했을 때, 허가를 받았다 했을 때 이에 대해서 갑이 취소소송을 제기하지 않고 행정심판위원회에다가 취소 심판을 제기해서 여기서 만약에 취소하는 재결, 행정심판위원회가 취소하는 재결을 하면은 이때 을이 취소 재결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할 수 있다. 처분성 인정된다는 얘기죠. 재결 때문에 비로소 불이익을 받는다라고 주장할 수 있으니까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왜 굳이 행정심판위원회가 을한테 통지를, 행정청에 통지를 해주느냐. 사실은 을이 처분의 상대방이지만 행정심판에서는 갑이 청구인이고 그리고 행정청이 피청구인이라서 을이 자신의 건축허가가 도마 위에 올라갔다는 것을 모를 수도 있죠. 그래서 결국 청구인, 피청구인, 만약에 을이 이 사건을 알고 심판에 참가했으면 당연히 다 내용을 알겠지만, 내막을 알겠지만 전혀 모르고 있다. 그러면 결국 청구인의 심판 제기를 전혀 을이 모르고 있다면 행정심판위원회가 취소하는 제기를 했을 때 전혀 을은 자신의 건축허가가 취소가 됐다는 사실을 알 수 없겠죠. 그래서 이 행정청이 너의 허가가 취소가 되었다라고 통지해 주는 거죠. 이런 취소 통지를 받고 이제 을은 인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송을 제기하겠지만 어차피 소송을 제기할 때 대상은 취소 재결이다. 왜냐면 이 재결 때문에 이미 건축 허가의 효력은 요것 때문에 효력이 소멸되는데 그거는 이게 형성 재결이기 때문인 거죠. 없애버리니까 바로.